자, 일단은 저희 special guest 저희 수지 씨, 네, 어, 기자분들과 함께 포토타임 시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수지 씨 일단은 왼쪽 먼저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너무 이쁘시죠? 네, 다음은 가운데 한번 중앙 바라봐 주실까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오른쪽 한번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 지금 수지 씨와 함께 하셔서 아시겠지만 실물도 너무 아름다운 수지 씨와 여러분이 지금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수지 씨 감사합니다. 네. 자, 어, 저희 기자님들 네, 계속해서 함께 아름다운 네, 수지 씨 네, 시간 많은 아름다운 사진 받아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수지 씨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이 특별한 시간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어, 정말 수지의 신선한 오피스 어택 모닝키스로 마음을 전하세요. 이 시간에 임하는 어, 각오와 인사 말씀 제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스카페 신선한 모카 모델 수지입니다. 네, 이렇게 재작년에 이어서 또 신선한 모카 이벤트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과 신선한 추억 만들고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수지 씨가 이렇게 말씀만 하셔도 여기 공기가 되게 신선해지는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아름다운 수지 씨가 바로 이곳 월트 디즈니에 찾아온 진짜 이유, 모닝커피처럼 신선한 모카와 함께 수지 씨의 소중한 선물을 받게 될 주인공이 있다고 합니다. 수지 씨 혹시 알고 계세요? 아, 모르셨나요? 네. 자, 수지 씨와 함께할 우리 주인공분이 한 분 계세요. 네. 자, 먼저 어떤 사연으로, 어떠한 사연으로 네스카페와 수지 씨와의 만남을 신청을 해주셨는지 제가 소개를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월트 디즈니 컴퍼니 코리아에서 일하고 있는 누구누구입니다. 즐겁고 재미있는 우리 디씨피 소프트라인 팀의 수지의 오피스 어택을 신청합니다. 저희 팀의 커피와 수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완전 많습니다. 특히 아침마다 모닝커피를 즐기는 우리 팀원들이야말로 네스카페 오피스 어택에 딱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지 씨 꼭 와주세요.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오늘 주인공으로 당첨이 되셨습니다. 자, 사연에서부터 벌써 주인공의 간절함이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수지 씨를 애타게 호출한 사연을 보내주신 우리 신청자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월트 디즈니 컴퍼니 코리아에서 일하고 있는 김상현님 어디 계십니까? 김상현님! 자, 여러분 큰 박수로 김상현님 함께 맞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김상현님 여기 자리 함께 해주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김상현님, 네, 간단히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디씨피 소프트라인 팀의 김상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무대에 올라오셔서 차마 지금 저희 수지 씨는 못 바라보시고 저만 왜 이렇게 바라보십니까? 네, 자, 옆에 있는 수지 씨 한번 바라봐 주세요. 네, 너무 행복하시죠? 네. 자, 수지 씨 직접 보니까 좀 어떠세요? 네, 당첨 소감과 함께 이렇게 수지 씨를 앞에 맞이한 감격의 순간 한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자, 예, 저 보지 마시고 네, 수지 씨 좀 바라봐 주세요. 수지 씨가 한 말씀 해주세요. 네네.
어, 반갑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수지 씨가 손도 잡아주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야, 김상현님 정말 좋으시겠습니다. 네. 자, 행운의 당첨자 김상현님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지 씨, 네, 김상현님 이렇게 지금 함께하고 계신데 바로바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수지 씨가 직접 전하는 네스카페 신선한 모닝커피를 네, 수지 씨가 직접 이렇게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세상에서 가장 하나밖에 없는, 네, 가장 신선한 모닝커피이지 않을까. 네. 자, 김상현님, 네, 맛 한번 받아보시죠. 아니, 무슨 사약 받듯이 이렇게 받으세요? 네. 자, 수지 씨가 주시는 이 커피 맛 어떠신가요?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나요? 네. 똑같은 커피인데도 수지 씨가 주니까 좀 커피 맛이 다르죠? 네. 어, 이제 저 그만 바라보시고 수지 씨 보셔도 된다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술, 설레는 순간을 간직할 기념 촬영을 하실 수 있는 기회까지 제가 같이 드릴게요. 어마어마하죠? 네. 자, 기자분들과 그리고 우리 함께 하시는 분들, 네, 우리 김상현이가 수지 씨 함께 사진, 네, 이쁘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김상현님 너무 좋으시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팀분들하고 함께 나눠 드시라고 네, 특별히 제작한 신선한 모카 삼백 개가 들어있는 신선한 모카 빅스틱을 네, 또 직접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지씨, 요거 네, 받아주시고 우리 김상현님께 전달 부탁드릴게요. 야, 이거 엄청난 선물이에요. 네. 자, 수지씨가 일단 한번 들어봐 주시고, 네. 자, 수지씨하고 또 같이 한번 들어봐 주시고, 네. 자, 수지씨가 네, 직접 우리 김상현님께 네, 모카 삼백 개가 들어있는 빅스틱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함께 해주신 그리고 오늘 사연 주인공인 김상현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수지씨 마지막으로 옆에서 한번 바라봐 주시고, 수지씨 한 번 더 한번 따뜻하게 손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네. 자, 오늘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상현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김상현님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행운의 주인공분과 함께 만나봤고요. 네. 자, 수지씨 이번에는요, 특별히 여기 함께 계신 분들과 저희 수지 씨의 사인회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사전에 사인회